예원아, 안녕? 오랜만이야.
어, 재형이 아냐? 오랜만이다. 잘 지냈니?
아니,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도 못 만나고 걱정이 많아.
그러게. 아, 다음 주가 벌써 시험인데 공부 많이 했니?
뭐, 그럭저럭. 근데 너 그거 알아? 우리 시험 방식이 변경되었대.
뭐라고? 어떻게? 자세히 말해봐봐.
온라인으로 시험 보는 건 똑같은데, 브이알 언택트 시험으로 진행된대.
정말? 혹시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려줄 수 있어?
응, 먼저 어플을 실행하면 카메라 켜지고 학번 입력칸이 보일 거야. 학번을 입력한 후에 카메라로 내 사진을 찍으면 그 사진이 학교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사진들과 대조되어 내 신원이 확인돼. 이걸로 대리시험을 방지할 수 있어. 신원이 확인되면 카메라 버튼 옆에 시험 입장 버튼이 나타날 거야. 만약 학번을 잘못 입력하거나 데이터베이스에 없는 사람이면 시험 입장이 불가한 셈이지.
시험 입장 후 부정행위는 어떻게 방지해?
걱정 마. 내가 브이알 언택트 시험이라고 했지? 브이알 고글을 쓰고 시험을 치기 때문에 시야가 차단돼서 부정행위를 할 수 없어.
브이알 공간에서 조작은 어떻게 해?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로 연결된 브이알 리모컨이 있는데 그걸로 답안을 선택할 수 있어.
그런데 말이야, 혹시 고글을 벗고 부정행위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브이알 고글에 초음파 센서가 부착된 아두이노가 달려 있어. 만약에 시험 도중에 부정행위를 저지르려고 브이알 고글을 벗는다면 초음파 센서로부터 일정 거리 이상 멀어지게 되어 아두이노가 블루투스로 메시지를 보내 실격 처리돼.
정말 철저한 시스템이구나. 그럼 시험에는 어떤 문제들이 출제돼?
직접 보여줄게. 브이알을 이용한 시험답게 다양한 문제들이 출제돼.
Place the book on the desk.
Na mi o que nao o o que mi na mi que o na mi o que nao o o que mi o o mi nao na mi o que nao o o que mi na mi que o mi o que que na mi o.
브이알로 이루어지는 시험인 만큼 정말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볼 수 있구나.
맞아. 문제를 다 풀었다면 전송 버튼을 누르면 돼. 그러면 작성한 답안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고 웹페이지에서는 내가 제출한 답안을 볼 수 있어.
와, 들어보니 부정행위 방지도 되고 문제 푸는 재미도 있겠다. 혹시 어떤 프로그램들을 사용했는지 알려줄래?
서버 여는 건 노드 제이에스를 사용했고, 어플 만드는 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데이터베이스는 몽고디비를 사용했어. 얼굴을 비교하는 기능은 파이썬 라이브러리인 face recognition을 import해서 사용했고, 시험 환경은 유니티로 제작했고, 에셋의 일부는 직접 만들었대. 그리고 사진 인식 원리에 대해 설명해 줄게. 노드 제이에스로 서버가 열린 후에 어플에서 사진을 찍으면 서버에 파일이 저장돼. 그 후 어플이 파이썬 코드를 실행해서 내 사진과 디비에 있는 사진들을 비교한 다음 가장 비슷한 사진의 학번을 변수에 저장해. 변수에 담긴 학번과 내가 입력한 학번이 같다면 어플에 버튼이 생기는 거야. 그리고 시험창인 유니티가 켜지는 거지. 시험이 끝나면 나의 학번으로 시험 답안이 저장돼.
아하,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사용되었구나. 기존의 지루한 비대면 시험보다 브이알 언택트 시험이 훨씬 기대되는걸? 얼른 준비하러 가봐야겠다. 공부 열심히 하고 시험 끝나고 만나자.
Na mi o we now. O o we mi.